안녕하세요, 청취자님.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 제목부터가 흥미롭습니다. 돈이 떠나는 집에는 공통점이 있다.
네, 그렇죠. 집에 딱 들어섰을 때 느껴지는 그 공기, 그 분위기 같은 거 있잖아요.
맞아요. 뭐 사람의 기운이라든지 오고 간 대화의 느낌, 아니면 오래된 물건의 기억 같은 거요.
네. 그런데 이 자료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그 위에 돈의 향기 같은 게 흐른다고 말해요. 좀 독특하죠.
돈의 향기라? 어떤 집은 들어서면 괜히 좀 무겁고 답답한데 또 어떤 집은 뭐 특별히 꾸미지 않아도 밝고 정돈된 느낌이 들잖아요. 그 차이가 혹시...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 것 같아요. 돈을 단순한 화폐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음, 그 공간과 사람의 어떤 내면 상태, 삶의 태도를 비추는 거울이나 에너지처럼 해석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은 청취자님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를 바탕으로 왜 어떤 환경에서는 돈이 잘 머물지 못하고 자꾸 떠나가는 것처럼 보일까? 그 공통점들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단순히 뭐 돈 버는 비법 이런 차원이 아니라 돈이라는 게 우리의 태도나 질서, 심지어는 뭐 에너지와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뭐 공간 상태, 돈을 대하는 마음가짐, 인간관계, 말버릇, 삶의 활력 같은 이런 요소들이 청취자님의 삶과는 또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이 자료에서 돈이 머물거나 떠나기 위해 감지하는 첫 번째 신호, 그게 뭘까요?
첫 번째는 바로 공간의 질서를 본다고 합니다.
공간의 질서요.
네, 시작부터 이병철 회장의 유명한 말을 인용하는데요. 작은 일 하나 정리 못하는 사람은 큰 일을 맡을 자격이 없다. 그를 넘어서는 거라고 강조해요. 예를 들어서 책상 위에 쌓여있는 서류들, 거실 구석에 그냥 놓여있는 물건들, 냉장고 속에 언제 넣었는지도 모르는 음식들.
아, 찔리는데요?
<laughs> 하하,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어질러진 상태가 아니라 내 마음속의 혼란이나 미루는 결정들이 눈에 보이게 나타난 결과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무질서가 그냥 보기 안 좋은 걸 넘어서 내 생각의 혼란함이나 결단력 부족과도 연결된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바로 그겁니다. 이 자료 주장은 정돈된 환경은 생각을 명료하게 하고 또 필요한 정보에 빨리 접근하게 해서 기회를 잡고 빠르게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반대로 혼란스러우면?
그렇죠. 반대로 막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공간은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뭘 자꾸 놓치게 만들고 또 무의식적으로 아, 나는 내 삶을 잘 통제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런 메시지를 계속 보내게 된다는 거죠.
음, 듣고 보니 일리가 있네요.
외부의 질서가 내면의 질서를 비추고 그게 돈의 흐름, 그러니까 재정적인 기회를 잡는 능력에도 영향을 미친다.
네, 그래서 부자들의 공간에는 정돈된 리듬이 있다, 이런 표현도 나오는데 이게 딱 필요한 것만 있고 모든 게 제자리에 있어서 에너지가 잘 흐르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 같아요.
공간의 질서, 참 중요하네요. 그럼 공간 다음으로 돈이 주목하는 건 뭔가요?
두 번째는 돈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여기서도 이병철 회장의 말이 또 나와요. 돈을 대하는 태도가 인생을 결정한다.
돈에 대한 태도요? 돈이 감정 있는 것도 아닌데 태도를 본다는 게 좀 재밌네요.
그렇죠. 비유적인 표현인데 돈 자체는 감정이 없지만 그걸 다루는 사람의 태도는 아주 민감하게 느낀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뭐 돈을 함부로 여기거나 무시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너무 두려워하면 돈이 그 사람 옆에 있길 꺼린다는 거죠. 반대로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고 계획적으로 다룰 때 비로소 머물고 싶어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존중하고 귀하게 여긴다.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일까요? 예를 들어서 뭐 청취자 이름 님 지갑 속 영수증 같은 거 꾸깃꾸깃하지 않게 잘 펴서 정리한다거나 아니면 가계부를 쓴다거나.
네, 그런 구체적인 행동들이 다 포함될 수 있겠죠. 이 자료에서는 관리와 그냥 소비를 구분해야 한다고 강조해요.
관리와 소비의 차이요.
네, 계획 없이 그냥 감정이나 충동에 따라서 돈을 막 쓰는 건 단순 소비 행위이고 이건 돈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 태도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돈은 자기를 소중히 여기고 잘 관리해주는 주인을 알아본다, 이런 비유도 나오고요.
아, 주인을 알아본다.
네, 그래서 돈을 벌 때 노력하는 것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돈을 쓸 때 신중하고 의식적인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마치 돈이랑 대화하듯이 그 가치를 존중하면서 사용하는 태도.
돈과 대화하듯? 음.
네, 이런 태도가 나는 돈을 존중하고 잘 관리할 능력이 있다 라는 긍정적인 신호, 뭐랄까 파동을 만들어내서 결과적으로 더 많은 돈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설명이에요.
그럼 반대로 안 좋은 태도는? 예를 들어 돈 때문에 힘들다고 계속 불평하거나 미래에 대해 그냥 막연히 불안해하거나 남이랑 자꾸 비교하거나 막 낭비하는 거. 이런 건 돈이 머물 에너지를 없애는 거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런 부정적인 기운들은 돈이 편안하게 머물기 어렵게 만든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군요. 공간의 질서, 돈에 대한 태도. 다음 세 번째 공통점은 뭔가요?
세 번째는 관계의 질을 둡니다. 돈이 떠나는 집의 또 다른 특징으로 사람 관계에서 분별력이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해요.
사람 관계요? 그게 돈이랑 직접 연결된다는 게 좀 바로 와닿지는 않는데요.
이것도 이병철 회장의 말을 빌려 설명하는데요. 사람을 잘못 쓰면 돈이 새고 마음을 잘못 주면 인생이 샌다.
아,
네, 그러니까 무분별한 인간관계가 보이지 않는 에너지 누수로 이어진다는 거죠.
에너지 누수, 어떤 논리일까요?
이 자료의 관점은 이래요.
부자들은 사람을 뭐 차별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자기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가려서 가까이 한다는 거예요.
가려서 만난다. 좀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글쎄요, 이 자료는 그걸 냉정함이 아니라 자기 에너지 보호, 그리고 목표에 집중하기 위한 자기관리의 하나로 보는 거죠.
자기 관리요?
네. 주변에 맨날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 시기심 강한 사람, 허영심 많은 사람, 뭐 늘 부정적인 사람들하고 계속 어울리면 그 부정적인 기운에 나도 모르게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기운이라는 게
뭐랄까, 그 자료 맥락상 보면 그 사람이나 공간이 풍기는 어떤 분위기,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영향력 같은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이런 부정적인 기운은 내 긍정적인 에너지를 깎아먹을 뿐만 아니라 재정적인 판단이나 기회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줘서 결국 돈의 흐름을 막는다는 거죠.
아,
그렇게 청취자 이름님의 목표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해주지 않고 오히려 불편해하거나 계획을 말하면 비웃거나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의식적으로 거리를 둘 필요가 있다고까지 꽤 강하게 이야기해요.
음, 단순히 그냥 마음 맞는 사람 만나는 걸 넘어서 내 에너지와 재정 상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관계를 신중하게 골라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네요. 자, 그럼 네 번째 공통점은 뭔가요? 이번엔 말의 힘에 대한 이야기라고요?
네, 맞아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가 통장 잔고 이전에 사용하는 언어에서부터 시작된다. 좀 파격적이죠?
와, 언어요? 정말요?
네. 이것도 이병철 회장의 말을 인용하는데 불만이 많은 사람은 자신이 만든 지옥에서 산다. 돈이 잘 안 머무는 집은 습관적인 불평이나 부정적인 말의 파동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뭐 경기가 너무 안 좋아. 세금이 너무 많아. 난 왜 이렇게 운이 없지? 이런 말들이요.
말의 파동이 돈의 흐름에 영향을 준다.
그렇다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그냥 공기 진동시키는 소리가 아니라 특정한 에너지 주파수를 만든다고 보는 거죠.
에너지 주파수요?
네. 불평이나 부정적인 말은 낮고 탁한 주파수의 에너지를 만들고 돈이라는 에너지는 그런 환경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논리예요.
그럼 반대로 좋은 말은요?
바로 감사의 언어라고 합니다. 감사는 높고 맑은 주파수의 에너지를 만들고 이게 바로 부의 주파수와 공명한다는 거죠.
부의 주파수.
네. 아직 원하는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가진 것들에 감사합니다. 이런 인정과 감사의 마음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끌어당기는 문을 연다는 거예요.
아,
감사하는 마음은 순환의 마음을 갖게 하고 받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우주가 더 많은 걸 보내줄 준비를 한다. 뭐 이런 설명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돈 자체에 집착하기보다 감사하는 습관에 투자하고 돈을 쫓기보다 자기 기운을 맑고 긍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집중한다고 강조해요.
감사가 부의 주파수라. 이거 참 곱씹어 볼 만한 이야기네요. 자, 다섯 번째 공통점은 흐름과 관련이 있다고요.
네, 돈은 흐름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이것도 이병철 회장이 돈을 산소에 비유하면서 공기처럼 항상 흘러야 모두가 살 수 있다고 말했다는 내용을 소개해요.
돈이 흐름을 좋아한다. 그럼 돈이 떠나는 집은 뭔가 막혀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공통적으로 멈춰 있는 기운, 즉 정체가 느껴진다고 해요. 매일 똑같은 생각, 똑같은 행동 패턴만 반복하면서 새로운 시도나 배움을 거부하는 삶.
음, 안정적인 거랑은 다른 거군요?
네. 이 자료는 그걸 안정된 삶이 아니라 에너지가 고여서 썩어가는 상태로 봐요. 이런 정체된 에너지는 돈을 밀어낸다고 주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돈이 좋아하는 흐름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자료는 돈이 본질적으로 확장과 진동을 원한다고 설명해요.
확장과 진동이요?
네. 우리가 새로운 걸 배우고 새로운 사람 만나서 관계를 넓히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고 익숙한 길 말고 새로운 길을 찾아볼 때 거기서 생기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진동, 돈이 그걸 감지하고 그쪽으로 흘러 들어온다는 거죠.
어허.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이 계속 배우고 움직이고 도전하는 모습이 단순히 성취욕 때문만이 아니라 돈이 머물기 좋아하는 그런 활기찬 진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본능적인 행동일 수도 있다는 해석을 내놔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명상으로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거나 꾸준히 운동해서 몸의 에너지를 높이거나 책을 읽어서 지적인 자극을 받거나 미래 계획을 세우고 정기적으로 자신을 점검하는 활동들. 이런 모든 게 자기 자신을 긍정적인 에너지 센터로 만들어서 돈을 끌어당기는 과정이다. 이런 비유가 참 인상 깊었어요.
자신을 에너지 센터로 만든다. 정말 와닿네요. 자, 그럼 여섯 번째 특징입니다. 돈이 정직한 거울과 같다는 점이라고요?
네, 이 부분은 앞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좀 종합하는 느낌도 있어요. 돈은 절대로 사람을 속이지 않고 항상 그 사람의 내면 상태, 그러니까 그릇의 크기나 상태에 딱 맞게 머문다는 주장이에요.
사람의 그릇만큼 머문다.
네. 마음이 불안한 사람한테는 돈도 불안정한 형태로 잠깐 있다가 가고 탐욕스러운 사람한테는 불행을 일으키는 방식으로 존재하고 반면에 마음이 평온하고 정직하고 관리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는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머물면서 풍요를 준다는 거죠. 이병철 회장이 돈을 사람을 비추는 거울이자 그 사람의 그릇만큼만 담긴다고 표현한 걸 다시 강조하고요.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건 돈을 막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돈을 담을 나의 그릇을 잘 관리하고 키우는 거겠네요. 그 방법은 뭘까요?
맞습니다. 그릇이 좁으면 아무리 돈이 많이 들어와도 넘쳐 흘러버리고 그릇이 삐뚤어져 있으면 제대로 담을 수도 없고 금이가 있으면 새어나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자료는 그 그릇을 넓고 단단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꾸준한 자기개발과 자기규율을 제시해요.
자기 개발과 자기 규율.
네.
단순히 지식 쌓는 걸 넘어서 감정에 쉽게 휘둘리지 않는 평정심, 남하고 비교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중심, 그리고 자기가 세운 원칙이나 루틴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절제력, 이런 걸 기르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렇게 자기 내면을 먼저 다스릴 수 있는 사람만이 돈을 제대로 담고 관리할 자격을 얻는다는 거예요.
아, 자기 관리의 중요성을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공통점인데요. 이건 감정과 관련이 있다면서요?
복이 심하고 부정적인 감정 관리에 서툴다는 점이에요. 잦은 분노, 시기 질투, 만성적인 불안감, 자기 비난 같은 격렬하거나 부정적인 감정들이 돈의 안정적인 흐름을 방해한다는 거죠. 돈은 본질적으로 감정적인 안정을 선호한다고 표현해요.
감정이 불안정하면 왜 돈의 흐름이 막히는 걸까요? 혹시 뭐 충동 구매 같은 것 때문인가요?
네, 충동 구매도 물론 큰 이유가 될 수 있겠죠. 감정이 막 요동칠 때 우리는 이성적이지 못한 소비를 하기도 하고 또 감정적인 말이나 행동으로 중요한 인간관계를 망치기도 하고 아니면 불안감이나 탐욕에 휩쓸려서 잘못된 투자 결정을 내릴 위험도 커지잖아요.
아, 맞아요.
네, 이런 모든 게 결국엔 다 재정적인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부자들이 감정을 막 억누르거나 없는 척하는 게 아니라 자기 감정을 한 발짝 떨어져서 관찰하고 그 감정이 가진 에너지를 파괴적인 방향이 아니라 생산적인 방향으로 전환하는 훈련을 한다고 주장해요.
감정 에너지의 전환이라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서 미래가 불안할 때는 그 에너지를 걱정하는 데 쏟는 대신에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미래를 대비할 계획을 세우는 동력으로 쓰는 거죠. 또 부당한 일에 화가 날 때는 막 폭발하는 대신에 문제 해결을 위한 논리적인 분석이나 행동 계획을 쓰고요. 뭔가 두려울 때는 피하는 게 아니라 그 두려움을 인정하고 아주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면서 극복해 나가는 방식. 이게 그들이 실천하는 감정관리 루틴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들어보니 결국 돈이 우리 곁을 떠나거나 잘 오지 않는 게 뭐 어떤 외부 요인이나 운 때문이라기보다는 우리 스스로가 내면의 질서, 그러니까 뭐 공간, 태도, 관계, 언어, 흐름, 감정 관리 같은 것들을 제대로 못 잡아서 결국에 돈을 놓치게 되는 거다. 이런 이야기로 정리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병철 회장의 부자는 돈을 쫓지 않는다, 부자는 자기 자신을 만든다 라는 말이 이 모든 걸 딱 요약하는 것 같아요. 결국 자기 관리의 성공 여부가 돈이 머물고 떠나는 걸 결정하는 핵심이라는 메시지죠.
네.
그래서 이 자료는 결론적으로 돈이 자연스럽게 머무는 집이나 사람에게는 공통적으로 잘 정리된 공간, 명확한 목표와 계획, 습관적인 감사의 표현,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건강한 인간관계, 그리고 무엇보다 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태도, 이런 긍정적인 공기나 에너지장 같은 게 형성되어 있다고 말해요.
음, 준비된 태도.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젠가 큰돈 들어오면 그때부터 잘해야지 이렇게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나는 이미 부를 누릴 자격과 능력을 갖추려고 나 자신을 가꾸고 준비하고 있다는 능동적인 결심과 실천이라는 거죠. 돈은 바로 그 준비된 사람의 단단한 결심과 긍정적인 에너지에 반응해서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온다는 거고요.
그럼 그 준비라는 게 꼭 거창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럼요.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습관들. 예를 들면 책상 정리하기, 하루 오 분이라도 수입 지출 기록하기, 작은 일에도 감사합니다 표현하기, 하루 십 분이라도 뭐 새로운 걸 배우거나 읽기 같은 거요. 이런 작은 것들부터 시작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오늘 청취자님과 함께 살펴본 이 자료는 돈을 사람을 비추는 정직한 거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청취자님의 현재 재정 상태나 돈을 다루는 방식은 청취자님 자신에 대해 어떤 모습을 비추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 거울 속 모습이 온전히 만족스럽지 않다면 그 모습을 조금 더 긍정적이고 원하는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 오늘 당장 시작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변화는 무엇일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